때 약간은 조금 좀 예민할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. 정말 평상시에 그런 털털한 성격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야구장에서 표정 자체가 없는 거는 그냥 제 나름대로 포커페이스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평상시에는 저도 웃고 말수가 많은 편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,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원래 이제 선발 등판을 준비하기 직전에 약간 표정이 굳어 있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이 인사해 주실까 하면서 반응을 보이시는 모습을 보고 아, 이게 예민하지가 않구나. 인복 선수가 털털하구나. 자, 그리고 오늘 정말 궂은 날씨 이제 정말 장마가 시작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팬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응원해 주셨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더운 날씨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제가 더 힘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매 경기 이렇게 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면 저희 선수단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승리 투수 인복 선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.